I erase. Yeah, I don't really ever wanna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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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Only really ever wanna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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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Guess I'm going back to the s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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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de. At least this money never really.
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이입니다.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, 십일월 이십구일인데요. 첫 콜하고 투 콜을 제가 녹음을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첫, 여버, 첫 번째 콜은 정자에서 둔전에 가기로 했었는데 정자로 다시 돌아와서 삼만 구천 원짜리, 두 번째 콜은 정자에서 삼평동을 가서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을 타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콜, 그 삼평동에서 또 요 콜마저도 또 녹음을 안 해가지고 예, 청라로 가, 그 간만에 갑니다. 청라 오만 천삼백 포인트, 한 육만 삼, 사천 원 정도, 어, 되는 콜입니다.
어, 내가 오- 제가 오늘 좀 날씨가 추워지니까 정신이 없나 봐. 어, 날씨 되게 시원하죠? <laughs> 어, 그 뭐야, 정자동하고 삼평동하고 두 번째 콜, 두 콜 타고 이제 세 번째 콜 여기 왔거든요. 삼평동에서 여기 왔는데 녹화를 안 했어요. 예, 지금 알았습니다. <laughs> 뭐 어찌됐든 뭐 녹화를 하든 안 하든 <laughs> 여기 그 청라 정말 간만에 왔습니다. 일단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여기 이제 콜포인트 바로 옆인데 기사분들 되게 많네요. <laughs> 그런데 그 여기서는 뭐 콜 잡고 빠져나가면 일단 최고겠죠. 예, 콜 잡고 빠져나가야죠. 오, 날씨 정말 추워요. 예. 아, 그리고 여기 뭐 청라 이제 홈플러스 찾아오시면 되고, 여기 청라 이동인가요? 이동행정복지센터 그쪽에서도 콜들 잘 좀 나오는 편이죠. 여기가 청라가 요쪽 그 다리 건너서 여기, 여긴가요? 다리 건너는 데 있잖아요. 예, 야, 여긴 것 같다. 요쪽 청라 사동인가? 예. 그쪽이 좀 황량하죠. 삼 동, 사 동 그쪽이 좀 황량하고, 여기 이 동, 일 동이 그나마 이제 콜포인트인데 콜들이 이제 피크타임 때 고루고루 나오는, 예, 그런 분위기고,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. 청라 정말 간만에 왔거든요. 너무 간만에 와가지고 분위기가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있는 요 옆에 요, 요쪽에 버스 정류장 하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셔틀, 인천 셔틀 저기 맞네요. 그 다음에 서울 택시, 예, 이제 차 안 다닐 때, 버스 없을 때 여기, 예, 지금 바로 여기 건널목 요쪽이에요. 예, 건널목 요쪽에서 하죠. <laughs> 아, 정말 꽤 됐네요. 콜이 나오긴 나오는데 일단은 여기서 바로 빠져나가는 콜을 잡으려고 하면, 어, 시간이 지체될 수 있으니까, 아, 부천이라든지 아니면은 남동구라든지 또 송도에 가는 콜이 있으면 그런 콜, 어, 인천에 또 다른 콜 포인트로 가는 콜이 있으면 또 잡, 잡아보도록 하고요. 어, 좌우지간 날 춥지만, 어, 눈도 조금씩 날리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이제부터 겨울이에요, 여러분. 이제부터 겨울입니다. 음, 십이월 달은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음, 연말 랠리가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일, 이월 달이 이제 보릿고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콜 있을 때 열심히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어, 좀 뒤늦은 인사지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네 번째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뵐게요.
네, 어, 그래서 청라를 가게 됐고, 청라는 정말 간만에 갔어요. 요 영상 중에 청라 간 지가 꽤 오래됐죠. 저번에 주말에만 갔었죠. 주말에는 또 콜이 상당히 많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청라가 평일날 콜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뭐 단가적인 부분이죠. 아무래도 뭐 사십 분, 오십 분 운행하는 콜들이 보통 이제 뭐 이만 사천 포인트 많이 나와야, 그 다음에 삼십 분 운행하는 게 어떨, 어떨 때는 만 육천 포인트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청라에서 제가 있는 동안 나왔던 콜들을 다 올려놨어요. 예, 뭐 이런 단점이 있어서 제가 청라를 자주 안 가게 되는데 주말에는 또 괜찮아요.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추천가, 기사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추천가라든지 이런 콜들이 많이 울리고, 역시 인천을 가더라도 뭐 구월동이라든지 콜 포인트를 가야지 좀 대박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간적으로는 지금 여섯, 여덟 시, 열한 시 이십삼 분이고, 첫 콜은 상당히 제가 늦게 탔는데, 첫 콜이 이제 원래 포곡을 가는 거였는데 그게 구성사거리 갔다 다시 리턴해서 정자에 오는 바람에 단가는 그대로지만 삼십 분 정도 운행하고 콜 포인트에 바로 들어왔기 때문에 콜을 빨리빨리 탈 수 있었던 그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포곡에 들어갔었으면은 삼계리라는 곳이거든요. 삼계리에서 좀 이제 내려와서 움직였어야 돼, 움직이고 뭐 이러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었는데, 뭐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었고 바로바로 연계할 수 있었고, 삼평동 들어가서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조금 이제 장타콜을 타고 싶었어요. 그런데 지금 보, 이틀 동안 보신 콜들이 이제 콜들이 나온 콜들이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나마 착지가 요 콜이 제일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 콜을 타게 돼요. 단가는 좀 많이 빠지죠. 그나마 시간이 좀 단축돼 가지고 한 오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객님께서 현금 콜인데 아, 잔돈 됐다 그러면서 오만 원을 또 주셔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습니다. 예, 그걸로 위로 받았어요. 예, 단가가 너무 청라 정말 평일날은 힘드네요. 예, 지금 또 도착한 곳이 새내역이잖아요. 제가 요즘 새내역 되게 자주 갑니다. 그런데 새내역하고는 뭐가 좀 안 맞아요. 이 콜들이 나오긴 나오는데 단가라든지 착지라든지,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지금 열두 시 삼십팔 분이잖아요. 옆에 강남 같은 경우는 두 시까지 그래도 콜이 살아있는 곳이고, 그래서 이제 천천히 새내역에서 올라가는데 삼백삼십삼 번이라는 버스가, 아, 일반 버스로 엔 십삼 번 말고요, 나이트 버스 말고 일반 버스로 마지막에 한 열두 시 오십 분까지 해가지고 새내역을 지나갑니다. 이 그 어디예요? 선릉역까지 들어가는 버스거든요. 그런데 근처에 평촌이 하나 떠 있어요. 삼성동인데, 아, 요걸 이제 잡을까 말까 하다가 일단 다시 놔요. 왜 그러면 단가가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하지만 버스가 좀 늦게 오거든요. 버스가 이제 한, 아, 도착하기 삼 분 전이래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 가지고, 그래가지고, 아, 요렇게 이제 뭐 일원동 삼성병원이라든지 요런 데서는 아, 프리콜로 이런 콜 타줘야 되거든요. 이 시간에 이런 콜을 노리기 위해서 메인 콜 포인트에 들어가는 거잖아요. 한 시, 그게 열두 시에서 한 시, 두 시 사이에는 그래도 메인 콜 포인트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버스 타고 들어가고 있는데 점점 가까워지는데 요 콜이 이제 오천 원 정도 또 업이 돼가지고 평촌에 가는 콜을 사만 오천 원에 타고 내려가게 됩니다.
예, 뭐 일단 단가적으로는 괜찮았어요. 시간적으로 한 이십오 분, 길게 운행해야 삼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거든요. 그리고 뭐 다, 그 시간 대비 단가가 괜찮은 콜이죠. 그 다음에 착지도 일단은 괜찮고요. 평촌 같은 경우도 뭐 인덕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쪽 평촌역이라든지 요런 데도 두 시까지는 그래도 바라볼 만한 콜들이 좀 있는 편이잖아요. 뭐 도착한 시간은 한 시 삼십칠 분, 뭐 시간적으로 상당히 괜찮죠. 뭐 두 시 이전까지는 그래도 콜포인트 하면 콜이 살아있으니까. 그래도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는 메인 콜포인트를 좀 지켜야지 그나마 괜찮은 콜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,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패턴을 좀 이렇게 좀 지킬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뭐 수지 동촌동이니 이제 요런 데가 <laughs> 올라와요. 올라오긴 올라오는데, 아, 솔직히 이제 지금 집에 갈 시간이 아니잖아요. 제가 요즘 한 시, 두 시쯤에 집 쪽으로 가는 콜들을 많이 잡아가지고 집에 들어간 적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콜을 잡긴 잡았는데 오만 원 단가도 괜찮고 이제 운행 시간은 작거든요. 동편마을 들렸다가 상적동에 가는 콜인데 상적동도 종류가 있어요. 이 말 그대로 고등동하고 가까운지 아니면 먼지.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켜보니까요, 어우, 상당히 좀 내곡동하고 가까운 곳인데 내곡동 그 청계산 산줄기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거는 아, 바로 놓습니다. 예, 전화를 안 드렸기 때문에 아, 바로 포기를 하고요. 이동읍에 가는 콜 오만 원 이 시간은 좀 힘들죠. 로지 콜마노 탁송, 혹시나 법인콜을 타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이오칠 오육공오로 전화 주시고요. 어, 저희 회사가 법인 일군 회사인가 봐요. 그런데 여기저기 이제 법인콜도 할 수 있는 회사가 있고 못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좀 알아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로지에 관해서는 제가, 어, 많이 알지 못해요. 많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상담을 제대로 하시는, 에, 상담하시는 분한테 상담을 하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고, 여기저기 회사를 비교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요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남양주 금곡리가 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요 콜을 타고 가고, 가고 싶었어요. 왜 그러냐면 금곡리에 가면 택트를 해가지고 청담동에 나오고 그러게, 그렇게 되면 콜을 더 탈 수 있기 때문에 남양주가 어떻게 보면 아, 청담동이라는 요쪽으로 탈출하기에는 최상의 그 지역이죠. 그런데 평내, 호평동이라든지 그다음에 다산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요런 곳이 이제 상당히 백 퍼센트 좋아요. 별내라든지 요런 곳이 이제 택트를 하기도 좋고 그런데 금곡동은 조금은, 어, 조금은 마음에 땡기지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풍덕천에 가는 콜이 관양 이동 공영주차장에 이제 로지콜로 떠 있더라고요. 요거 이제 한 오백 미터 되는데 실적으로 거리는 한 구백 미터 되기 때문에 요 콜을 타요. 일단 요 콜이 일단은 착지도 괜찮고 단가적으로 제일 괜찮았어요. 그리고 운행 시간도 이십오 분에서 이십육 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 콜을 타게 됩니다. 요 콜이 이제 삼만 원에 올-, 갔다가 삼만 오천 원이길래 그냥 일단 들어가요. 예, 풍덕천으로 들어갑니다.
네, 웬만하면 집 쪽으로 안 오려고 했는데 이 어디에요? 평촌역에 갔을 때 그나마 쓸만한 콜이 요 콜이 제일 좋았어요. 예. 착지도 괜찮고 운행시간 좋고 <laughs> 그 다음에 뭐 단가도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. 지금 여기거든요. 음, 수지구청 쪽에 뭐 콜이 없나 봐요. 예, 기사분들 다 강남 갈 생각하고 계시네. 그, 음, 집에 오는 거 정말 오늘은 한 다섯 시까지 일하려고 했는데, 아, 참나. 일단은 이쪽에서 한 삼, 사십 분 정도 커피도 한 잔 마셔가면서 좀 대기했다가요. 콜이 없으면 집에 들어가고. <laughs> 요즘 집에 너무 자주 오는데요. 한 다섯 시, 다섯 시나 여섯 시까지 열심히 해야 되는데, 음, 좀 이따가 어, 어떤 콜 잡을지 모르겠지만, 빙바디든 뭐든 간에 뭐 정자라든지 서울 쪽 가는 콜 있으면 자꾸 나갈 수 있도록 하고요. 없으면 어쩔 수 없이 뭐 집으로 가야죠. 예, 좀 이따 뵐게요.
예, 이 시간대 매출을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 시간대 이렇게 보고 되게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뭐 기본 매출은 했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들어가도 될 만한 분위기였습니다. 시간은 이제 세 시까지 제가 이제 어, 대기하고 뭐 프로배정 끝날 때까지만 있다가 집에 들어가자 그러고 있는데 콜들이 몇 개 올라오긴 올라와요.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어, 뭐 착지 마평동은 이 시간에 가면 솔직히 이제 첫 차 각이거든요. 첫 차 또 어, 한 삼십 분 운행하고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한 시간 십 분에서 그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. 근데 분당동이 이제 그 상현동 들렸다 가는 건데 이만 사천 포인트. 요것도 이제 로지로 이만 원에 계속 올라오다가 이제 케이디 그 그걸로 해서 올라온 것 같아요. 이만 사천 원, 삼만 원이라서 삼십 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뭐 상현동 되게 가까워요. 그런데 요 콜, 그, 운행을 해요. 뭐 고객님이 조금 늦게 오셨는데 뭐 미안해서 그랬는지 요것도 사만 원을 또 주시더라고요. 음, 뭐, 뭐 괜찮은, 괜찮은 콜이 됐죠. 삼만 원이면 조금 부족한 콜이거든요. 경유했다 가는 콜이니까. 그래서 지금 떨어진 곳에서 이제 조금만 걸으면 수내역이라서 수내역에서 이제 첫 차를 탈 생각했는데 반디버스가 또 반디 원투 버스를 타게 되면은 좀 일찍 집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십 분, 이십 분. 그래서 이제 어, 한 천 원 정도 더 드리면 되니까 반디버스는 이천사백 원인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반디버스 타고 이제 저쪽 그 미금역 쪽에 내려가서 그 첫차 타고 올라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반디버스 내려 타고 내려가는데 상하동 쪽이 이제 이만 칠천오백 포인트, 요거 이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에요. 그리고 가게 되면은 팔백이십 번 마평동에서 나오는 첫 버스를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버스 타고 내려오면서 요 콜 찍습니다. 뭐 십 분 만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기사분들도 별로 없고요. 미금도, 미금역에는. 그래서 요 콜 이만 칠천 포인트면 거의 삼만 사천 원짜리 콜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추운 겨울 정말 가기 전에 저희들이 이제 일, 이월 달에 보릿고개이기 때문에 최대한 탈 수 있는 만큼 타야 되고 안, 정말 안 추우려면 열심히 타는 수밖에 <laughs> 없어요. 그쵸? 발바닥에 이제 땀이 나도록 타는 수밖에 없고 정말 춥고 대기하실 때는 지하 주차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사람도 없고 정말 따뜻해요. 예. 물론 이제 건물 안에 일 층도 괜찮은데 어떤 데 가면 신도시 같은 데 가면은 일 층 건물 안에 이렇게 안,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을 때가 있어요. 신도시가 아니거나 좀 구, 구형, 구형 도시에 가게 되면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 계신 게 낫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추운 겨울에는 열심히 바쁘게 타셔야 되니까 장타도 단타도 열심히 좌우지간 콜이 보이는 대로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또 추우니까요. 예, 또 열심히 타셔야죠. 발바닥에 불이 나도록 타는 것이 최고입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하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. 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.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걔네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